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금일 어, 코인 뉴스 전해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꼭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났고 새로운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활기차게 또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 아, 우선 소식을 브리핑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리플 소식이 있는데요. 리플의 급상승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코인베이스의 상장과 관련된 어, 추측, 이제 루머 같은 것들이 돌았는데 그 내용이 지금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삼성전자에서 스퀘어의 비트코인 채굴을 위한 ASIC 칩을 제조한다라는 어, 소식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과연 채굴 ASIC 칩을 지금 개발을 할지, 이거에 대해서 제조를 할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고, 세 번째 소식은 구글 암호화폐 광고를 허용으로 변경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JP모건 소식인데요. JP모건에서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있고 칠십오 개 이상의 은행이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비트메인 홍콩 증권거래소의 아이피오 추진을 하기 위해서 어, 본격적으로 그 공식 절차를 밟고 있다라는 소식과 그로 인해 비트코인 캐시가 급상승을 했다라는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비스, 비, 어, 코인베이스 소식인데요. 코인베이스가 어, 지금 현재 이제 그 상장 확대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 상장 기준에 대해서 새로운 절차를 발표했고요. 그거에 대해서 상장 목록에 대한 속도를 높이고 거래되는 자산을 확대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 내용이 발표되자마자 그 가장 관심을 끄는 건 역시 엑스알피였습니다. 그래서 리플인데요. 리플이 왜 이렇게 관심을 끄느냐? 결국에는 리플이 지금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리플은 시가총액 이, 그 이 위까지 갔었습니다. 최근에. 근데 지금 현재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비트코인 캐시나 다른 이더리움 그리고 어, 다른 몇 가지들이 지금 이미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보다 어, 자산 가격이 더 낮은 라이트코인이나 이런 것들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데 리플이 여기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는다, 않다는 것에서 다들 이제 기대를 갖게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증권법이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증권으로 이제 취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이런 논란도 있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에서 엑스알피를 이제 아직 상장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걸 지금 이 상장, 암호화폐 상장 기준에 대한 새로운 절차가 발표되면서 어, 아무래도 이 리스트를 다른 암호화폐들 빠르게, 신속하게, 그리고 확장적으로 그 상장을 하게 된다면 리플이 올라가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엑스알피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미쳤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비트코인 캐시 때에도 예전에 그 코인베이스에 상장하면서 굉장히 큰 가격 상승이 불러왔었는데, 어, 최근에 엑스알피는 굉장히 호재들이 많았어, 많았죠. 엑스알피나 뭐 이런 신기술과 플랫폼 기술과 이제 연관되어서 굉장히 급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코인베이스 상장, 어, 루머까지 이제 얹혀지면서 굉장히 급상승을 보여줬고, 최근에는 좀, 어, 조정 중이라고 보여지죠. 안정화 상태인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다. 근데 코인베이스에서 이런 전략들을 사용하고 그 절차들을 지금 바꿔가면서 이런 기준들을 새롭게 마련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암호화폐들이 코인베이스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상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음, 코인베이스 측에서 예전에 한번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 에이다나 스텔라 루멘 그리고 지캐시 이런 코인들을 상장에 고려하고 있다, 지금 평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예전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그 평가를 하고 있고, 이, 이것을 언제 이제 완료를 해서 만약 상장까지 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 절차가 바뀌는 거 봐서는 어, 곧 어, 다양한 암호화폐들이 지금 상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코인베이스 측에 상장이 된다면 크게 가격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 코인베이스 측에서 지금 원하는 기준들입니다. 아, 이제 상장 기준인데요. 음, 얘네들이 원하는 건 세 가지의 이제 질문인데, 결국에는 그 규정을 이제 지키느냐, 그리고 그 다음에 테크니컬로 안정적이고 혁신적이냐, 그리고 세 번째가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냐, 이것들이죠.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건 지금 여기 기준에 어느 정도 맞다고 보여져요. 리플을 기준으로 보자면.
아, 고객들이 굉장히 많죠. 실제적으로 리플의 팬들도 많고, 그래서 많이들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무래도 어, 될 것 같은데, legally 이거 이게 문제예요. 지금 규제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조금 풀려지면 코인베이스 측에도 상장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 확정적으로 말한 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나중에 확인을 해 보시고 투자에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삼성전자 소식이에요. 삼성전자가 어, 실제 그 채굴업체인 스퀘어, 암호화폐 채굴회사인 스퀘어와 어, 합작 계약을 맺고 지금 ASIC 칩, 그러니까 전문적인 그 채굴 칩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비트메인이 이 ASIC 칩 방식으로 굉장히 많은 채굴을 하고 있고 실제 채굴기를 생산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홍콩 증시에 상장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급성장을 했었죠. 그래서 전 세계 그 암호화폐 채굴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경쟁 업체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 업체들이 지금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소식이죠. 그래서 뭐 천구백오십만 달러를 모금했다라고 하는데 이 채굴 장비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모집을 하는 걸 보면 이제 비트메인의 대항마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중요한 건 반도체의 최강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최강자죠. 제일 잘 나가는 삼성전자가 들어왔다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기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될지, 이 기술력은 절대 무시를 하지 못하니까요. 삼성전자의 반도체 기술력은 어, 전 세계적으로 탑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앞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이 삼성전자가 여기서 치고 들어올지, 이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매출을 또 올리게 될지. 그래서 시장에는 이게 좋은 영향이 음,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경쟁이 심해질수록 실제적으로 소비자들이나 그 사람들에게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독점보다는 어, 독점은 사업자에게는 유리하지만 고객들이나 일반 그 뭐죠? 소비자들에게는 불리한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독점이 깨지기 시작한다면 긍정적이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좀 미칠 것 같다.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앞으로 이 행보들 한번 주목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구글인데요. 구글이 암호화폐 광고를 허용으로 변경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삼월에 구글이 이제 페이스북과 트위터와 함께 암호화폐 관련 광고를 광범위한 금지를 발표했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하지 않, 광고 안 하겠다, 하지 못하게 이제 딱 막았는데, 그걸 갑자기 이제 풀겠다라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게 정부적인 규제 때문에 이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암호화폐 하락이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암호화폐 하락 추세와 어, 연관을 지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풀린다라는 게 이게 좀 새로운 국면으로 또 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하락을 굉장히 많이 한 상태에서 암호화폐 시장이 이 상태에서 광고를 갑자기 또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것들, 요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걸 풀어준다라는 게 음, 좀 다르게 시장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어, 시작이 될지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근데 암호화폐 지금 광고는요, 음, 지갑이나 그리고 아이씨오, 투자 자문을 포함한 광고는 이전 정책과 마찬가지로 금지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인정된 암호화폐만을 그 광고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 소식인데요. 제이피모건에서 세계 이제 미국 최대 투자은행이죠. 제이피모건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이제 테스트, 테스트하겠다라는 소식이고요. 지금 칠십오 개 이상의 은행이 지금 여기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스페인의 산탄데르 은행이 있고, 그리고 뭐 호주 뉴질랜드 은행, 그리고 캐나다 왕립은행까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은행들이 이제 은행 간 결제 처리 지연 해결 목적으로 이걸 한다고 하는데, 어, 어떻게 이것들을 활용을 할지 한번 지켜볼 만할 것 같고요. 제이피모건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블록체인을 활용하고 있구나, 그리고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구나, 이런 분들이 지금 보여지죠. 그래서, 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이 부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뉴스는요, 비트메인 소식인데요. 비트메인 홍콩 증권거래소 아이피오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 여기에 이제 추진을 공식적으로 이제 하겠다라는 거는 예전에 이미 나왔었던 소식이고, 이제 중요한 거는 공식적으로 상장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홍콩 증권거래소에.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어, 행동을 취했고, 이 부분이 이제 화제가 되면서 어, 비트메인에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 비트코인 캐시죠. 지금 현재 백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 캐시를 소유 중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부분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급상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상장에 대한 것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 부분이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그래서 상장을 했을 때에도 아마 또 한번 출렁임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좀 비트코인 캐시의 단기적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비트메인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경쟁자들이 지금 출현하고 있고, 앞으로도 비트메인이 지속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을지는 이 경쟁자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느냐가 관건으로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주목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참고로 어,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까지 여기까지 뉴스 소식 전달해드렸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이었기를 바랍니다. 어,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결, 스스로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방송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